홍명보 감독 떠난 울산, FC서울과의 맞대결에서 반전 가능할까? 프로축구 K리그 1의 울산 HD가 홍명보 감독과의 결별 후 상승세를 타고 있는 FC서울과 중요한 맞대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13일 오후 7시 울산 문수축구 경기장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울산은 현재 11승 6무 5패로 리그 3위에 위치해 있으며 리그 3연패를 위해서는 이번 경기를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홍명보 감독의 갑작스러운 퇴장으로 울산의 팀 분위기는 어수선합니다. 지난 2월 아시안컵 이후 경질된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후임으로 꾸준히 거론되었던 홍 감독은 최근 대한축구협회의 요청을 받아들여 울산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임 발표 후 울산 팬들은 큰 충격과 실망을 감추지 못했으며 홍 감독은 광주FC와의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팬들에게 사과의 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울산은 현재 리그 3경기 무승의 부진을 겪고 있으며 지난 포항 스틸러스와의 동해안더비에서 1대2로 패배하고 수원FC와 1대1로 비겼으며 직전 경기에서는 광주FC에게 패배했습니다. 반면 FC서울은 홈에서 3연승을 기록하며 리그 6위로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출신 제시 린가드가 첫 필드골을 기록하며 팀의 상승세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서울은 김기동 감독의 지휘 아래 짜임새 있는 축구를 선보이며 최근 대전 하나시티즌과의 경기에서 2대1로 승리했습니다. 린가드는 강원FC전에서 페널티킥으로 K리그 첫 골을 넣었으며 대전전에서는 헤더로 팀의 결승골을 기록했습니다. 울산으로서는 이런 서울을 상대하는 것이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울산의 이경수 수석코치가 감독 대행으로 나서는 첫 경기인 이번 맞대결은 두 팀 모두에게 중요한 시점입니다. 직전 맞대결에서는 2대2 무승부를 기록했던 두 팀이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누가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될지 주목됩니다. 이와 함께 다른 K리그 한 경기도 흥미진진하게 진행됩니다. 대전과 강원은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맞대결을 벌이며 제주유나이티드는 포항을 상대로 분위기 반전에 도전합니다. 또한 14일 오후 7시에는 광주FC가 인천유나이티드와 수원FC가 대구FC와 홈경기를 치르며 선두 김천상무는 전북현대를 안방에서 맞이합니다. 각 팀들이 이번 라운드에서 어떤 성과를 거둘지 기대됩니다.